할렐루야, 평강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기도 가운데 저는 지난주까지 미국에 있는 Prison Alliance 감옥 사역을 하는 일을 돕고 오늘 이제 안식을 시작합니다. 12일간의 짧은 안식의 시간이지만 그래도 여러분 기도 가운데 많은 것들을 저희들이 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앞으로 사역들을, 지나온 사역들을 생각하고 또 앞으로 사역을 어떻게 할지 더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정말 27년 동안 가족과 함께했던 시간이 없었는데 제가 올해 회갑을 1월 달에 가야 되는데 못 가고 늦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회갑의 시간을 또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시간들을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저에게는 또 의미도 있습니다. 지나온 25년의 현장 사역은 너무도 힘든 사역이었지만 이 시간들을 통해서 저도 많은 치유의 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저 북한은 커다란 감옥 같고 이 남쪽에도 감옥이 있는데 미국 Prison Alliance와 함께 동역하여서 수감자 사역에도 함께 할 수 있는 갈렙선교회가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 탈북민들 이번 주에 우리 현장 사역자들에 의해서 탈출을 시작합니다. 이 탈출 시작하는 발걸음 발걸음마다 정말 사단의 방해가 없도록, 한 생명이라도 낙오자가 없도록 안전하게 탈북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동남아 센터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무엇보다도 올해를 지나서 내년에는 반드시 우리 탈북 선교 학교가 시작되어져서 복음 통일의 사역을 감당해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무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기도에 감사드립니다. 여행 중에 여러분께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27년 사역 중에 25년을 현장에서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안식의 시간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12일간의 여정이지만 지난날에 감사하고 앞으로의 계획들을 가지며 더 큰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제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특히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들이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역사였고 앞으로도 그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 이어지고 생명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북한의 커다란 감옥 속에 갇혀있는 우리 탈북민들을 구출하듯이 남한에도 각 교도소에 많은 수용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복음을 전하는데 미국과 연합하게 하시고 한 생명을, 귀한 생명들이 범죄 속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아버지 귀한 사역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제 탈북민들이 구출이 시작됩니다. 이 구출 과정에 사탄이 틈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 나타나며 우리 사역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들 하나님께 손에 올려드리고 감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마라나타, 주 예수 그리스도여 어서 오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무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